서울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흑석리버파크자이는 지난 2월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로 지하철 9호선 흑석역 3번 출구에서 걸어서 약 15분 정도 걸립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은로초등학교와 중앙대 사대부속초, 중대부중, 중앙대 등이 있어 걸어서 등하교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중앙대학교 병원, 서달산 수목학습관 등이 자리 잡고 있어 입주민들이 질 높은 의료 서비스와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흑석3 재정비 촉진 주택 재개발 사업을 통해 지어진 단지는 지하 5층 지상 최고 20층 26개 동 총 1772가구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조성됐습니다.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에서 120제곱미터 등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됐습니다. 시공사인 GS건설은 입주민을 위해 층간소음 저감에 효과적인 층간차음재를 단지에 적용했고 일부 세대에는 개방형 발코니를 제공했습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 신재생에너지 반영 및 시스템 창호 등 단열에 효과적인 설계도 도입했습니다. 단지 곳곳에는 흑석리버파크 자이만의 조경이 눈에 띕니다. 단지 입구에 위치한 힐링 가든에는 단차를 이용해 조성한 석가산 정원이 있습니다. 자이 브랜드의 상징나무인 팽나무를 도입한 엘리시안 가든을 비롯해 갤러리 가든, 블랙 엘리시안 가든, 주얼리 가든 등 단지 내 다양한 테마 가든이 입주민에게 휴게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지에는 주로 고급 아파트에 공급되는 수영장 시설이 흑석 뉴타운 내에서 최초로 공급됐습니다. 입주민의 편리와 문화, 건강을 위해 피트니스 센터를 비롯해 작은 도서관 등 커뮤니티 시설도 조성돼 있습니다. 또한 사탕 요정들의 아뜰리에 공장, 털보 아저씨의 트럼펫 아뜰리에, 보석장인의 아뜰리에 등 다양한 테마의 놀이터가 아이들을 반겨줍니다. 특히 단지 내에는 공사 중인 어린이집이 있어 아이를 키우는 신혼부부에게 좋은 여건을 제공해 줄 전망입니다.